방송 중계하기에는 이 캠코더가 훨씬 좋습니다. 이게 마이크도 돼 있잖아요. 여기 있죠? 이게, 이게 마이크예요. 일반 스튜디오에서 디카를 쓰냐면 한 오백만 원짜리로 한 오천만 원짜리 영상 품질을 내. 근데 이거는 되게 민감하고 문제들이 많이 생겨. 얘는 전원 공급 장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전원. 그래서 라이브를 하려면 전원 있어야 되잖아. 그죠? 근데 디카는 전원 공급 장치가 없어요. 목적 자체가 야외에서 찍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디카, 디카를 가지고 라이브 하려면 반드시 이런 더미라고 하는 거, 배터리 더미. 얘는 본사에서는 안 나옵니다. 이렇게 여기 배터리 꽂는데 여기에다가 그 모양으로 전원을 넣어서 그래서 선으로 연결해 이렇게. 그래서 지속적으로 배터리를 공급할 수 있게. 아시겠죠? 배터리 그냥 기존 배터리를 넣는 건 야외 나가서 하는 거고, 그걸 넣으면 나중에 방송 중에 이 배터리가 아웃돼 버리면 확 화면이 끊기기도 하고, 이걸 여기다 끼우면 이거를 넣었다 뺐다를 못해. 다시 풀러서 꺼냈다가 넣고 해야 돼. 그래서 라이브 안 돼. 그래서 기본적으로 항상 이 더미, 배터리 더미로 넣어가지고 해야 되는데 이놈들이 정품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러니까 소니에서 만드는 게 아니고 제조사 이런 데서 만들긴 하는데, 그래서 불량이나 하자들이 많이 있어. 그래서 전원 넣는 방법. 얘는 배터리가 없잖아. 여기서 봐요. 이제 넣을 때 이거를 이렇게 어, 이 모양 맞춰서 선이 밑으로 오면 돼. 이렇게 해서 딱딱 소리 나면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풀릴 때는 여기 밑에 파란 버튼이 있어요. 요걸 이렇게 탁 누르면 풀어져. 이렇게. 아시겠어요? 일반 배터리, 얘 배터리 넣는 것도 마찬가지야. 여기 있는데, 여기, 여기. 이게 정상 배터리예요. 이걸. 이거 충전해가지고 쓰면 되는데, 이것도 보통 라이브 때는 이걸 끼고 이렇게 딸깍 소리 나죠? 그러면 불이 들어와, 이렇게. 불이 들어왔잖아요. 그죠? 여기 전원 버튼은 여기 있어요. 여기. 이놈은. 전원 버튼 여기. 이게, 이게 여기. 여기 전원, 이게 전원이에요. 이게 디카의 전원까지 공급했어. 이거를 라이브로 여기 조정실에서 받으려면 이 신호를, 영상 신호를 이렇게 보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보내는 놈이 에이치디엠아이 선이야. 어디 있어? 요거 에이치디엠아이 선, 이게 에이치디엠아이 선. 이 에이치디엠아이 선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비디오와 오디오가 같이 들어간다는 소리예요. 그걸 이렇게 이해하면 돼. 에이치디엠아이는. 근데 이게 제일 정상적이고 큰 놈이고, 얘가. 어, 그 다음에 미니 에이치디엠아이가 있어요. 이게 이거보다 이렇게 모양은 똑같은데 작은 거? 그거보다 더 작은 에이치디엠아이, 휴대, 그 마이크로가 이렇게 삼, 세 종류의 에이치디엠아이가 있어요. 여기, 여기. 여기다 꽂으면 이제 연결이 돼가지고 저쪽에서 스위처로 이 선이 연결되는 거야. 선이. 또 하나는 이거 에이치디엠아이 선을 제가 왜 이렇게 제가 다 묶어놓은 거거든, 위에다가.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이거 이제 작동하실 테니까 이걸 갖고 움직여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에이치디엠아이 이놈이 중력 이렇게 내려오잖아 지금 이렇게. 그럼 이 포트가 헐거워지면 이 통째로 다 못 써. 그래서 이놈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걸어 놓은 거예요. 이렇게 여기다가 테이프로. 아시겠어요? 이거, 이거 잘 아셔야 돼. 나중에 이걸 왜 해놨지 궁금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해놓으면 얘가 중력이 이렇게 받으니까 흔들려도 상관없잖아요. 그래서 여기쯤에 이렇게 감아 놓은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막 해도 되고. 아시겠죠? 이거 용도는 그겁니다. 이렇게 테이프 이렇게 감아 놓은 거. 이게 헐거워져서 이게 망가지면 통째로 망가져 버린다니까. 에이치디엠아이 못 써요. 아시겠죠?